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 요즘 며칠간 미국 주식이 엄청나게 내렸죠. 특히 나스닥이 그동안 엄청나게 달리다가 좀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거의 한 3거래일 동안 10%가 내린 것 같은데요. 테슬라가 거의 한 30% 정도 내렸고, 그 외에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이런 회사들도 좀 급락을 했습니다. S&P 500 지수도 거의 한 6, 7% 정도 내린 것 같은데요. 여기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은 거의 한 3일 동안 엄청나게 내렸죠. 거의 가격이 한 한 달 전 정도로 돌아갔습니다. S&P 500 지수도 마찬가지고요. 신고가를 썼다가 다시 거의 코로나 이전 고점 정도로 지금 주가가 돌아갔어요. 물론 나스닥은 코로나 전 저점보다도 훨씬 올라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상황이 좋은 나라고요. 유럽은 좀 처참합니다. 영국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 폭락한 이후에 전혀 회복을 못하고 있고요. 프랑스도 아마 마찬가지겠죠. 프랑스도 코로나로 폭락한 후에 아주 반 정도밖에 회복을 못했고요. 유럽에서는 아마 독일이 가장 상황이 괜찮은데 독일이 거의 코로나 전 정도까지 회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일본도 코로나 전 정도로 거의 회복을 다 해가는 것 같네요. 그 와중에 독보적인 나라가 있죠. 바로 한국입니다. 한국이 코로나 이전의 수준을 훨씬 넘어서서 지금 보시면 <laughs> 이 빨간 거 보세요. 매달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죠. 최근에 봐도 미국은 그렇게 쭉쭉 빠지는데도 한국 지금 일봉 차트를 보시면 평온합니다. 전혀 빠지지 않았죠. 요즘 K 시리즈가 유행이잖아요. 기아차 K 시리즈 말고 K-팝이라든지 K-드라마, K-방역 이런 게 유행인데 K 주식이라는 말을 붙여도 되지 않을까요? 제가 국뽕 이런 거 싫어하는데 그래도 K 주식이 올해는 가장 괜찮은 것 같으니까요. 올해만 놓고 봤을 때는 한국 주식시장이 전 세계에서 거의 최상위권이죠. 가장 많이 오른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한국 주식시장이 계속 좀 더 강하게 달려갈 여지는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K 주식의 시대가 좀 왔으면 좋겠네요. K 주식이 앞으로도 계속 좀 잘 나갈 여지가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일단 주식시장으로 계속 돈이 들어오고 있어요. 최근에 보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 순매수를 하고 있죠. 엄청난 규모로 매수를 하면서 주가 지수를 떠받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거의 계속 팔고 있고요. 외국인 기관은 좀 매도를 하는 편이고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어요. 고객 예탁금은 진짜 끝도 없이 계속 늘어나고 있죠. 무시무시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식시장에 계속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충분히 오를 여지가 있습니다. 코스피 3000도 갈 수도 있겠죠. 돈이 그런데 도대체 어디서 들어오는 것인가?
예, 일단은 부동산 쪽에서 좀 넘어오는 자금이 제법 있을 걸로 보입니다. 부동산 규제가 심해지고 또 부동산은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고점이라 생각되는 뭐 다주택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주택을 좀 팔고 주식시장으로 넘어오는 자금도 제법 있을 거고요. 우리나라 부동산 비중이 거의 뭐 재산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한 70% 이렇게 되니까 다른 나라들보다 훨씬 높은 편이죠. 그게 이제 좀 정상적으로 주식으로 좀 넘어가는 뭐 그런 흐름도 충분히 있을 거고요. 또 이제 예금만 하던 사람들이 금리가 너무 낮아지면서 뭐 1%도 안 되는 금리 때문에 또 투자처를 찾아서 주식시장으로 들어오기도 하고요. 또 돈도 많이 풀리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돈이 많이 풀리고 있고 한국에서도 좀 다른 나라들보다는 규모가 적긴 하지만 뭐 재난지원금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풀리기 때문에 돈 자체가 많아지는 뭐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부동산에서 넘어오는 돈, 예금에서 넘어오는 돈, 그리고 풀리는 돈, 이런 식으로 돈들이 주식시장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앞으로도 더 달려나갈 여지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외국인들이 계속 지금까지는 팔기만 했는데 뭐 앞으로 환율이 좀 낮아질 거라는 그런 기대가 있으면은 다시 또 들어오겠죠. 들어오면 진짜로 확 달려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개인만 떠받치고 있지만 이제 외국인까지 다시 한국 주식을 사기 시작하면 뭐 3000까지 충분히 갈 수도 있겠죠. 그런데 주식시장에 돈이 아무리 많이 들어오고 유동성이 넘쳐난다 해도 한국 주식 회사들의 실적이 너무 안 좋으면은 주가가 올라가는데 한계가 있겠죠. 예, 한국 뭐 망한다 망한다 이런 소리도 많지만 그래도 한국 주식 회사들이 경쟁력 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예, 아까 말했던 K 시리즈가 괜히 유행하는 건 아니겠죠. 한국이 그래도 경쟁력 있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K 시리즈가 유행을 하는 거죠. 일단 뭐 엔터테인먼트 분야도 K-팝, 뭐 BTS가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 2주 연속이나 1등을 차지했고요. 또 뭐 K 드라마도 장난 아니죠. 뭐 일본, 뭐 동남아, 중국 이런 데서 뭐 넷플릭스 시청률 뭐 1위를 계속 뭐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또 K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는 거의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고요. 뭐 비메모리 분야도 뭐 삼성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 또 뭐 K 화장품도 뭐 유명하고, 또 K 푸드도 요즘에는 뭐 식품업체들이 좀 수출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게 다 한류, 뭐 K-팝, K-드라마 이런 영향이 좀 큰 것 같아요. 한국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다 보니까 뭐 K-푸드나 이런 걸로도 좀 자연스럽게 외국인들이 찾게 되고, 뭐 그런 식으로 좀 하여튼 K 브랜드 이런 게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뭐 K 배터리, <laughs> 2차 전지도 뭐 괜찮죠. 그리고 K 바이오, 뭐 좀 거품은 있긴 하지만 뭐 진단 키트도 뭐 잘 만들고 마스크도 뭐 열심히 잘 만들고, 한국이 뭐 아주 뭐 또 조선도 있고 여러 가지 분야에서 경쟁력 있는 산업들이 많기 때문에 뭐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실적이 좀 많이 안 좋기는 하지만 주가에 비해서 실적이 좀 딸리기는 합니다. 사실 지금 실적은. 하지만 뭐 앞으로 좀 미래 산업을 충분히 선도해 나갈 만한 그런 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미국, 중국을 제외하고는 그 다음에 한국이 경쟁력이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미국과 중국과의 패권 전쟁에서 좀 줄을 좀 잘못하거나 이렇게 하면 망할 수도 있겠지만 줄을 잘 타서 좀 잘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좀 한국이 기회를 잡아서 오히려 좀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뭐 코스피가 너무 그동안 못 올랐잖아요. 코스피 2000을 찍은 지가 뭐 13년이 됐는데, 예, 지금 2020년인데도 뭐 이제 2400 뭐 이 정도인데 뭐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오른 것도 아니죠. 그래서 충분히 K 주식이 계속 좀 세계를 선도하는 그런 날이 좀 왔으면 좋겠고요. 그렇다고 너무 국뽕에 취해가지고 뭐 K 주식만 사고 이래서는 안 되겠죠. 한국이 좀 위험해질 가능성도 충분히 대비해서 뭐 전 세계적으로 주식을 사긴 사야 되겠지만 그래도 좀 한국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방송을 해봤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